코스모스 추억 옐림 최중권. 추수를 앞둔 농부들의 바쁜 일손, 가을 황금 들녘 황토길 따라 화려하지 않아도 은은한 색깔로 떠난 친구 다시 보듯 반기는 가을 코스모스. 옛날 같으면 아이들 손잡고 산길 너머에 산들 부는 바람 코스모스길 걷고 싶은데 모진 세태를 탓하랴 젊은이들 조금 컸다 싶으면 도시로 빠져나가 홀로 외로운 농촌 어르신들. 한편 반갑게도 이국 말리 먼 타국에서 이곳 살려고 이민 온 엄마가 낳은 개구쟁이 동이와 예의가 남다른 효심이 남매가 있어 둘이만의 나들이. 코스모스 꽃밭 한가운데 술래잡기하며 뛰노는 모습, 한쪽은 머리카락 보일라 숨고 찾느라 분주하고 나는 다가가 순간 찰칵찰칵 휴대폰 카메라에 담아서 보여주며 나 어릴 때도 코스모스 한들한들 노래하며 자랐지. 네, 감사합니다.